에, 이 차별금지법 얘기는 참 예민하죠. 에, 근데 일단은 저는 그런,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게 중요한 우리 사회의 과제 중에 하나이긴 한데, 일단은 저는 민생과 경제 이게 더 시급하다 그 생각이 들어요. 이제 일에는 어, 경중선후라고 하는 게 있는데, 에, 저는 무겁고 우선적인 급한 일부터 먼저 좀 하자 이런 입장입니다. 가능하면 음, 이런 갈등 요소가 많은 의제에 대해서는 저는 집중적인 사회적 토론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어, 근데 지금 제가 그걸 할지 또는 다른 단위가 할지는 좀 봐야겠는데, 이런 건 사실 국회가 하는 게 좋죠. 가능하면. 우리는 집행기관이기 때문에 뭐 영 안 되면 마지막에 우리가 나서야 될지 모르겠지만, 가능하면 국회가 좀 나서서 이런 논쟁적 의제들은 좀 토론을 미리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생활동반자법이나, 어, 전 생활동반자법은 전에 우리 저번 대선 때 우리 공약이었던 것 같은데, 음, 어떤 이런 인권의 문제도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